진주만을 공습당해 일본의 완벽한 패배를 한 미국은 이를 갈며 복수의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전쟁을 기피하던 미국 내 분위기도 일본의 복수를 해야 한다며 180도 바뀌어버렸죠. 이에 루즈벨트 대통령은 일본과의 전면전을 선포했고 그렇게 새로운 태평양 함대의 사령관으로 체스터 니미츠 장군이 임명되었습니다. 니미츠 사령관은 불과 3개월 만에 파괴된 전함들을 수리해냈고 마침내 1942년 4월 18일 도쿄로 진격했죠. 니미츠 사령관은 항공모함이 격침될 위험도 있으니 일본 본토 가까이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 대신 짧은 항속거리를 지닌 기존 전투기가 아닌 항속거리가 긴 장거리 폭격기로 교체했죠. 다만 이 방법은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장거리 폭격기가 이륙하기 위해서는 활주로가 길었어야 했는데 활주로가 굉장히 짧은 항공모함에서 폭격기를 이륙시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위험했던 것입니다. 자칫하면 폭격기만 바다에 수장시킬 수도 있는 위험한 시도였던 것이죠. 하지만 기적적으로 바다에 추락할 뻔한 위기를 간신히 넘기고 이륙에 성공한 미군의 장거리 폭격기 16대는 일본 도쿄로 날아갔고 작전대로 도쿄에 폭격을 가할 수 있었습니다. 미군의 폭격으로 일본은 약 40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죠. 비록 엄청난 피해를 입지는 않았지만 일본 국민들은 본토가 심지어 수도인 도쿄가 공격당하고 민간인까지 희생당하자 충격과 공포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일본은 미국이 다시는 일본 본토를 공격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 다음 공격 목표를 미드웨이 제도로 잡았죠. 미드웨이에는 1941년 미국의 해군기지가 만들어져 미군의 전략적 요충지였는데요. 일본의 계획은 미드웨이 제도를 점령하면 미군이 쉽게 일본 본토를 공격해오지 못할 것이고 진주만에 주둔하고 있는 미 해군이 미드웨이로 공격하려 오면 그때 기습을 가해 미군에 큰 타격을 줄 생각이었던 것이죠. 심지어 일본은 이곳을 훗날 하와이를 점령하기 위한 발판으로 삼을 예정이었습니다. 또한 미드웨이에서 격전이 벌어지기 직전에 일어난 산호해 해전에서 일본은 미국의 항공모함 렉싱턴과 요크타운을 침몰시켰다 생각해 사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었죠. 그렇게 일본은 항공모함 4척과 항공기 280여 대를 이끌고 두 나라의 운명을 뒤바꿀 미드웨이로 향했습니다. 이에 반해 미국은 항공모함 2척에 항공기 360여 대를 보유 중이었죠. 단순히 전력만을 봤을 땐 항공모함이 2대나 더 많은 일본이 굉장히 우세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1942년 6월 4일 새벽 일본은 항공모함 4척에서 기습적으로 일제히 항공기를 출격시키면서 미드웨이 해전이 발발했죠. 하늘을 뒤덮은 항공기들은 금세 미드웨이 상공으로 날아가 미군 기지에 무차별 공습을 가했습니다. 한참 공습을 하는 와중에 일본군은 무언가 이상한 걸 느꼈는데요. 폭격 중인 미군 기지에 미군 항공기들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이때 갑자기 엄청난 수의 미군의 항공기들이 나타나 미군 기지를 폭격 중이던 일본 항공기들을 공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실 미국은 일본의 계획을 다 알고 있었던 것이죠. 미드웨이 해전이 벌어지기 전에 미국의 암호 해독반은 일본군의 무전 교신을 도청해 그들의 암호를 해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군의 교신에서 AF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했고 다음 공격 목표가 이 AF라는 걸 알게 되었죠. 그래서 AF가 과연 어디를 의미하는 건지 생각하던 중 예전에 진주만을 공습했을 때 일본군이 AF에서 떠오른 정찰기를 조심하라라는 무전을 한 걸 감청했던 것이 떠올랐고 그렇게 AF는 아마 미드웨이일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AF는 하와이다, 남태평양의 어느 섬이다, 샌프란시스코다 등 여러 의견이 쏟아져 나와 의견이 분분한 상황이었죠. 이에 확실한 증거를 잡기 위해 아무해독반은 일부러 미드웨이의 식수가 부족하다라는 내용의 거짓 교신을 했는데 미군의 이 미끼를 확 물어버린 일본은 이틀 후에 AF의 식수가 부족하단다라는 무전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일본이 이 무전 교신을 하는 걸 도청해서 듣게 된 미군은 AF가 미드웨이라는 걸 확신했고 비로소 일본군의 다음 목표가 미드웨이라는 걸 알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니미츠 사령관은 즉시 군을 움직여 일본군의 허를 찌를 만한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고 마침내 일본에게 역습을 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편 일본군은 1차로 보냈던 항공기들이 미군 항공기에 역습을 당하기 전에 2차 공격을 가하기 위해 항공기들을 출격시켰는데요. 그때 일본 항공기들의 모든 무기는 지상공격용 폭탄들로 가득 실려 있었죠. 2차 공격을 떠나고 약 30분이 지났을 무렵 미드웨이 제도 주변의 미군의 항공모함이 기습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무전이 오고 만 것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미군의 항공모함이 다른 곳으로 파견을 나가 있을 거라 예상하고 있었기에 만약 미드웨이에 구원을 온다 해도 적어도 2, 3일은 걸릴 거라 생각하고 있었죠. 그렇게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던 항공모함이 갑자기 나타난 것입니다. 거기다가 일본군이 더 깜놀한 사실은 산호해 해전에서 침몰시켰다고 생각한 항공모함 요크타운이 여기서 갑자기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입니다. 산호해 해전 당시 일본군의 폭격을 맞아 요크타운은 침몰 직전의 상태까지 갔었는데 전문가들은 이를 수리하려면 적어도 3개월에서 많게는 6개월까지 걸릴 것 같다고 보고했죠. 니미츠 사령관은 급박한 전시 상황에 느긋하게 기다릴 수 없다며 모든 수리 인력을 동원해서라도 3일 안에 수리를 완료하라 명령했는데요. 더 믿을 수 없는 건 일단 급한 수리만 한 뒤 진주만에 있던 모든 인력들이 동원되어 태평양을 이동하면서 수리를 밤낮으로 계속한 결과 극적으로 3일 만에 그리고 미드웨이 해전이 벌어지기 직전에 마무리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요크타운을 발견한 일본은 모든 계획을 전면 수정하는 수밖에 없었죠. 원래 목표는 미드웨이를 점령하는 것이었지만 이제는 먼저 미군의 항공모함 세 척을 침몰시켜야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타깃은 미군의 항공모함이 되었고 일본군 항공기에 실었던 지상공격용 폭탄을 다시 항공모함 공격용 어뢰로 교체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미 미국의 반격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반격에 나선 미군의 항공기들은 생각지도 못한 벽에 부딪히고 마는데요. 바로 일본군의 항공모함의 위치를 찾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미군 항공기들 앞에 보이는 건 넓디넓은 망망대해밖에 없었습니다. 이러다가는 연료가 부족해 복귀마저 힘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기적적으로 일본군의 전투함 한 척이 발견되었고 조용히 그 전투함을 따라간 결과 마침내 일본군의 항공모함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미국 항공기들은 성공적으로 일본 항공모함 4척에 집중 포화 공격을 하기 시작했죠. 그러자 세 발의 폭탄을 맞은 일본의 항공모함 소류와 십수발을 맞은 가가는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아카기는 단 한 발의 폭탄을 맞고 격침되어 버렸죠. 마지막까지 버티던 히류 역시 미군의 무자비한 공격에 결국 바닷속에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일본의 핵심 전력이던 항공모함 4척이 미드웨이 해전에서 모두 침몰하고 만 것이죠. 치열했던 미드웨이 해전으로 인해 일본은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고 미국은 승리를 거머쥐며 태평양 전쟁의 양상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후부터 미국은 막대한 자본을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전쟁에 필요한 물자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전력면에서도 일본군을 압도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후 일본이 모두 점령했었던 동남아시아 지역을 다시 하나하나 빼앗기 시작했습니다. 물밀듯이 밀려오는 미군과 연합군의 기세에 일본은 패퇴를 거듭했으며 마침내 일본군은 본토로 쫓겨갈 수밖에 없었죠. 이제 일본 본토만 점령하면 태평양 전쟁이 종결되는 상황에 미국은 마지막 일본 공격 작전을 세우게 됩니다. 일본 본토를 지속적으로 공격하고 원활한 보급을 위해서는 반드시 오키나와를 점령했어야 했고, 그렇게 미군과 연합군은 오키나와로 출격하게 됩니다. 불과 3년 전까지만 해도 항공모함 3척만으로 일본과 전투를 벌였던 미국은 이때는 연합군의 항공모함을 포함해 40여 척이나 되는 항공모함으로 오키나와로 출발했죠. 하지만 당시 일본에는 단 한 척의 항공모함도 있지 않았습니다. 1945년 3월 26일 모든 함대를 집결시킨 미군과 연합군은 약 4, 5일간 오키나와에 집중적으로 포격을 가했죠. 그리고 4월 1일 18만의 병력이 오키나와에 상륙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키나와는 너무 꺼림칙한 적막만 흐르고 있었죠. 그렇게 태평양전쟁 중 가장 많은 사상자와 참혹한 결과를 안겨다준 오키나와 전투의 서막이 오르고 있었습니다.